한국에서 팬텀기는 이제 은퇴를 하게 됐어요. 많은 선생님들은 유에프오가 실재하지 않는다고 가르치지만 과연 전투기 조종사들이 유에프오와 만나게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보아야 할까? 한국유에프오연구협회 보고에 의하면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한국과 미국의 연합공중 훈련 중이었던 공군 중령 이모 조종사가 이끄는 팬텀기 편대가 경북 일월산에서 대구 팔공산 방향으로 오천 미터 고도로 비행 중 갑자기 오십 킬로미터 밖에서 강한 빛 덩어리를 만나게 되어 팬텀기 편대가 추격해보니 그곳엔 마치 끓어오르는 용광로 같은 거대한 유에프오가 선회 비행 중이었죠. 이러한 공군 조종사들의 목격담은 이후에도 강릉과 계룡산 일대 대구 상공에서 잇따랐죠. 과연 전투기 조종사가 목격했는데도 유에프오가 없다고 말하는 학교 선생님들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학생들은 유에프오가 산타클로스처럼 존재하지 않는다는 주입식 교육을 믿기 어려워요. 공군 조종사가 목격한 건데 어떻게 비현실적이다 말할 수 있을까요? 미국의 유에프오 청문회를 보세요. 청문회장에 나온 증인들은 미국 정부가 최소 아홉 대 유에프오와 다수의 외계인 유해를 보관 중이라고 폭로했다죠. 물론 미국 정부는 부정하지만요. 왜 선생님들은 유에프오를 산타클로스와 비유하며 완전 부정할까? 한국유에프오연구협회.